그리고 올 한해 저희와 함께하면서 정말 의미 있는 변화를 가진 고딩 엄마 세 분이 약간 미녀 삼총사처럼 앉아있죠.
그러게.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있죠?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시즌 1, 3회, 4회, 6회, 7회, 10회 출연했던 <laughs> 정우배 인싸 하랑이 맘입니다.
아유, 낯을 안 가리네.
네, 낯을 아예 안 가려요.
예. 미녀도 만만치 않네.
아싸!
하랑이 많이 컸죠?
진짜 엄청 많이 컸어요. 어린이집 갈 때 막 빠빠이 하면서 혼자 막 가고 진짜 많이 말도 많이 트이고 애들은 진짜 하루가 다르게 크는 것 같아요.
아, 하랑이 보고 싶다. 너무 귀여운데.
아, 저기.
7월 달에 입대했었어요. 근데 그 한 달 동안만 훈련소에 갔다 오고 지금은 상근으로.
아, 출퇴근?
네, 같이 지내고 있어요.
아, 괜찮네, 괜찮네.
이제 너튜브로 제가 하나 채널을 만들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서 저희 일상도 찍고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어이구, 오, 3.42, 오, 괜찮네.
꽤나 많은 사랑을 받고.
안녕하세요. 저는 시즌 2에 3회, 7회 출연한 안동에서 온 예솔맘 김예빈입니다.
예, 예,
여긴가?
안녕하세요. 5살 김예솔.
김예솔 좋다.
그전에는 먹고 살기 바빠서 꿈도 없고 미래도 없고 되게 생각이 많았는데 방송에 나오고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니까 이제
그래, 이거야.
뭐야? 예블리즈.
와우.
10만 명?
이야.
와.
뭐야, 실버 버튼 받았어요?
야.
이제 갖고 왔어, 오늘?
갖고 왔어?
아, 진짜로? 야.
부럽다.
저게 저 어렵다는 그 실버 버튼을.
와.
이제 미나도 하면 되겠네.
<laughs>
어?
파이팅! 3만이라고 자랑하고 있어.
<laughs> 아니야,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금방이야, 금방.
안녕하세요. 저는 시즌2 8회에 출연했던 광주 가희 겸이 엄마 쪼남매맘 정채연입니다.
방송 후에 주위에서 열심히 산다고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모델 제의도 들어왔었다면서요.
네, 샵에서 강의도 직접 해주신다고 무료로 그런 말씀도 해주시고 출판사나 아동복 샵이나 다 연락이 왔었는데.
아동복 샵에서도 모델하라고.
네. 한 번 받고 너무 부담스러워서 다 받아보지는 못했어요.
다들 얼마나 똑소리 나고 야무진지 아주 그냥 마음에 들어 죽겠어요.
이렇게만 살면 미래가 밝아요, 우리나라.
방송 출연 이후에 긍정적 변화가 생긴 고딩 엄빠들 이번엔 또 영상으로 소식을 전했다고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고딩엄빠 시즌1 출연자 시아 엄마 진솔,
시아 아빠 수현입니다.
우와!
진솔이 뭐가 달라진 것 같은데?
저는 그때까지 육아할 때라 75kg까지 됐었는데 지금은 일을 하다 보니까 규칙적인 생활도 하고 활동도 많이 해서 50kg까지 빠져가지고 그때와 모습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거를 뺐어?
우와, 진짜.
어머, 얼굴이 너무 달라졌다.
저희가 만족은 그렇게 못했던 그
애기 울어요.
이제 래퍼가 되려고 힙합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는데 안녕하세요.
어?
이번 쇼미더머니 11 지원하는 곽수현이라고 합니다.
아, 분이 나왔구나.
노래 좋은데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아쉽게 떨어졌습니다.
아, 어떻게 됐어? 꾸준히 뭐 노력하면 되지.
그럼 또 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래퍼뿐만이 아니라 이제 프로듀서로서 활동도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행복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가족 즐겁게 잘 살겠습니다.
좋아 보인다.
고딩엄빠 2023년도에도 파이팅!
아, 좋다, 좋다.
얘가 좀 있으면 수현 씨가 고딩 엄빠가 낳은 1호 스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랬으면 좋겠다.
아우, 밥 밀어주고 싶다.
예. 어떻게 미리 사인 저희가 받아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예빈맘 고딩엄마 김가연입니다.
어, 기억나, 기억나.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선생님 여기 나오신 거 아니야?
아, 맞다, 맞다.
너무 힘들었잖아.
말씀이. 맞아. 선생님 나오셨다.
아, 이때
갖춰야 되는 그런 발달 수준, 자폐적인 성향이 조금 보였어요.
안 돼.
그때 되게 너무 힘들었잖아.
맞다. 펑펑 울었지. 그때.
우리 그때 너무 속상했었는데.
방송이 나간 이후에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셔서 예빈이랑 저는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저는 일도 꾸준히 하고 우울함과 불안감에 빠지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투도 많이 밝아졌다.
예빈이는 치료를 받고 있는데 치료를 갈 때마다 경과가 좋다고 제가 보기에도 예빈이는 많이 밝아지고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양육비는 방송에 나간 이후에 그쪽에서 연락이 와서 양육비를 받았고 앞으로도 꾸준히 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와, 진짜
어머, 너무 잘 됐다. 너무 잘 됐다.
방송 출연 이후에 많은 게 변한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예빈이랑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아유, 다행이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항상 주변에서도 가연 씨가 잘 지내고 있냐고 항상 많이 물어보고 응원한다고 꼭 전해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모습을 보면 많은 분들도 흐뭇해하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남편은 접니다.
이제 임신을 또 했어요.
제가? 그때 셋째 임신 중이었잖아.
맞아. 딸.
아우, 피곤해.
어, 태어났어.
아.
아들이야, 딸이야.
아들일까요?
목소리가.
딸인 것 같아요.
뭐야?
뭐야?
안 보여.
예준이야.
아들. 아이 뭐 또 막내가 또 딸처럼 키우면 돼. 또 그 얼마나 또 근데.
아들만 셋이야.
같은 성이면 또 좋으니까요.
고생했네.
자, 이제 잘 살고 있는 친구들 모습 보니까 저희도 참 좋습니다. 그죠?
그럼요.
우리가 또 이런 시간은 처음인데.
뿌듯해요. 너무 뿌듯해요. 이 맛에 합니다.